작년 중국에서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흥행하면서 네오플의 매출은 1조 3,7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대성공이죠. 이 정도면 개발사인 네오플은 그야말로 동방석에 앉았고 개발자들도 두둑한 인센티브를 받아서 축제를 벌이고 있겠지만 네오플은 게임업계 역사상 최초로 파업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파업 소식이 알려지자 많은 사람들이 의아했는데요. 네오플 직원들 평균 연봉이 2억이 넘고 이번 성공으로 뭐가 부족해서 파업까지 하지? 충분히 가질 수 있는 의문입니다. 처음엔 저도 연봉이 2억이 넘는다는데 왜? 라고 싶었어요. 근데 여기엔 통계의 함정이 숨어 있었습니다. 노조 주장에 따르면 이 액수는 몇 년간의 보상이 한 번에 터진 것일 뿐 실제 계약 연봉은 6천만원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약속했던 성과금마저 깎여서 나왔다고 하니 당연히 서운한 마음이 들었겠죠. 그런데 제가 이제 좀 더 찾아보니까 이게 단순히 돈을 적게 받는다는 문제에서 그치지 않더라고요. 네오플이 넥슨그룹 전체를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정작 네오플의 개발자들의 기본 연봉은 넥슨 본사 개발자들보다 낮다는 이야기가 공공연하게 돌고 있던 겁니다. 심지어 마비노기로 유명한 데브큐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몇 년째 엄청난 적자를 내고 있는데도 넥슨은 계속해서 지원해주고 그 손실을 메꿔주고 있었죠. 이번에 종료를 앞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개발사 니트로 스튜디오도 계속해서 엄청난 적자를 내고 있는데도 넥슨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지원해줬습니다. 네오플 직원들 입장에선 아니 돈은 우리가 벌어다 주는데 왜 적자 내는 다른 집 살림들은 챙겨주고 우리 목은 깎는 거지? 이런 상대적 박탈감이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네오플은 왜 이런 불만을 해결해주지 못했을까요? 돈이 없어서? 그건 절대 아니죠. 자료를 좀 더 찾아보니까 정말 놀라운 숫자 두 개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걸 보니까 그림이 딱 맞춰지더라고요. 첫 번째 숫자는 바로 경영진 3명이 받은 275억 원입니다. 대표이사를 포함한 단 3명이 한 해 동안 급여와 상여 등으로 받아간 돈이죠. 전년 대비 10배가 넘게 뛴 금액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숫자는 이 이야기의 또 다른 주인공, 모회사 넥슨의 통장에 들어가는 4,709억 원입니다. 네오플이 벌어들인 이익을 배당금이라는 이름으로 가져간 거죠. 자, 그럼 이제 그림이 좀 맞춰지는데 한쪽에서는 개발자들이 차별하지 말고 약속을 지켜달라 외치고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경영진과 모회사가 합쳐서 5천억 원에 가까운 돈잔치를 벌이고 있던 겁니다. 이쯤 되면 직원들의 파업은 돈을 더 달라는 외침을 넘어서 우리의 노력을 제대로 존중해달라 라는 자존심의 문제였던 거죠. 결국 이번 네오플의 사태는 게임업계의 많은 개발자들이 몸을 갈아 넣어서 역대급 성공 신화를 썼지만 그 달콤한 열매의 대부분은 임원진과 모회사 성과급 파티에 쓰여버린 씁쓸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이런 상황을 보고 있으니 문득 다른 생각까지 이어지더라고요. 최근 넥슨에서 심심치 않게 터져나오는 대형 프로젝트 유출 사건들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보안 문제라고 이야기하지만 어쩌면 이런 사건들의 가장 깊은 뿌리에도 개발자들의 노력에 대한 정당한 보상과 존중이 부족했던 점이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겜밤이었습니다.